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있죠? 날짜가 또 돌아왔어요. 목요일입니다. 네, 고객님들 어떻게 뜨거우니까 나가지 마시고 집에서 에어컨 켜놓으시고 친구엄마들하고 같이 모여서 룰룰랄라 즐기세요. 요거 오늘 제가요 입고 나가실 때 입을 거, 또 놀러 가실 때도 좋고 가볍게 집에서 입으셔도 좋고 이렇게 편리한 옷으로 한 가지 좀 선물 좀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요거 어떠세요? 요 나비 자체가 보기도 좋고요. 시원하기도 합니다. 이게 속옷도 안 비치면서 엄청 시원한 거예요. 이렇게 음. 이쁘잖아요. 그죠? 요거 색깔 좀 보여드릴게요. 자, 민트. 근데 이거는 색깔, 색깔이 핑크가 잘 나가요. 색깔들이 엄마들이 좋아하는 색깔이고요. 밑에다가 애지간히 입어도 소화하기가 좋습니다. 흰색은 또 말할 것도 없고 깨끗하고요. 음. 자, 요렇게 민트, 핑크까지. 요거 있잖아요, 손님. 제가요, 가격을 있죠? 완전 대폭 할인할게요. 요거 만 구천 원씩 드릴 거니까 준비하세요. 요거 많지 않아요. 몇 장씩 남아있는 거니까 그냥 제가 파격으로 드리는 거예요. 원단 요게 참 진짜 좋은 거예요. 인견 아주 시원하고요. 너무너무 괜찮으셔요. 예, 사이즈도 좋습니다. 이거 보세요. 치수. 요렇게 입으시고요. 내가 볼 때 좀 나보다 조금 더 배가 나왔다? 요만큼씩 트세요. 옆에를. 요만큼씩 양쪽에 터놓으시면은요, 여기 낀 맛이 없고 너무 편하고 좋은 거예요. 손님들이 그런 진짜 센스는 정말 꼭 필요한데요. 만 구천 원씩 드릴 거예요. 세 가지예요. 원단 실용적, 사이즈, 비크. 엄마들이 입으시면 정말 편하게 세련되게 좀 젊어 보이니까 이렇게 해서 하나 입으세요. 자, 이거 하얀 것도 엄청 이쁘죠? 여기다 이렇게 모자까지 검정을 했기 때문에 진짜 흔하지 않고 너무 괜찮아요. 네. 자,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오늘은 손님들 요런 거, 요게 지금 자켓이에요. 자켓. 예? 근데 사이즈가 요건 medium, large, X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는 거거든요. 너무 괜찮으셔요. 요거. 요거 제가 한번 입어봐 드릴게요. 요거 엑스라지면 제가 입으면 맞거든요. 음, 요렇게 하고 요거는 이제 요걸 당기면 되는 거예요. 요렇게. 음, 원단이요, 안 입은 것 같아요. 진짜 시원하거든요. 정말 달라붙지도 않으면서 시원하고 너무 좋은 원단이라 꼭 권하고 싶습니다. 예, 너무 괜찮으실 것 같은데 요거 어떠세요, 손님? 가격 좀 제가 있죠? 신경 써서 좀 싸게 드릴게요. 요것도 있고요. 요것도 지금 large, medium, large, X 사이즈가 세 가지가 다 있으니까 요거 필요하신 분 계시면은 들어오세요. 이 소재는 이게 마라 저기 저 인견 종류로 이렇게 린넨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면섬유가 섞인 말하자면 이제 혼방이죠. 그러니까 실용적이에요. 예, 요거가 색깔이 요렇게도 있고요. 두 가지 또 이제 디자인이 다 다른 거예요. 음. 너무 이쁘잖아요, 색깔이. 요거 같은 거죠. 근데 이제 조금씩 모양이 좀 다를 뿐이에요. 국내산 제품이고요. 빨아도 좋으시고요. 시원하고요. 사이즈는 엑스라지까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엑스라지 입어서 이 정도로 넉넉하면은요, 사이즈 좋은 거예요. 네, 엄마들 입으시면 아주 외출복이 됩니다. 바지 위에다 이런 거 하나 딱 걸치시면은 그냥 시원하죠. 너무 이쁘십니다. 요거 손님 있잖아요. 제가 사만 구천 원씩 드릴게요. 요거 그린, 청색, 이거 뭐라 그래야 되나? 찐 그린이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입은 거 요거 청색입니다. 네, 요렇게 두 가지. 또 여기 요거 요거 황토색, 요거 핑크, 팥죽, 이거 어, 진달래색, 철쭉색, 너무 이뻐요 색깔. 요렇게 세 가지, 네 가지를 손님들이 원하시는 기호에 맞춰서 보내드릴 거고요. 요거를 저 손님 요렇게 해서 사만 구천 원씩 드리면은요, 이 국내산은 이렇게 싸게 파는 게 없어요. 사실 정말 싸게 지금 제가 세일로 드리는 거니까 혹시 마음에 쏠리시면 연락 주세요. 제가 보내드릴게요. 음, 그러고 요 그린 큰 거 있던 거 치웠니? 와이카라.
저기 있는 거 아니에요?
어, 어, 어.
여기 뒤에 있네요.
여기?
아니, 저 원피스 뒤에.
아, 알았어. 자, 요것도 또 내가 좀 보여드리려고요. 요거는 좀 드레시하면서 앙증맞은 형. 요거 사이즈가 요거는 있죠? 조금 좀 뭐라 그럴까요? 구구까지 입으시면 되지 않을까요? 이 품 자체는 굉장히 큰데요. 기장은 키가 크시면서 구구를 입으시면 안 맞고요. 키가 아담하시면서 좀 뚱뚱하게 입으신다 하면 요걸 입으시면 이뻐요. 요렇게. 디자인이 여기 지금 요거 펌프 소매 너무 이쁘죠?
자, 요렇게 입어놓으시고요. 뒤 라인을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는 국내산 지지미 원단 너무 좋고요. 진짜 실용적이에요. 요거 속옷도 안 비치고, 요 첫째는 요 뒤에 브래지어 쪽이나 이런 데 드러나질 않아서 정말 좋으셔요. 조그만 분이 입으시면 그대로 귀엽고요. 큰 분이 입으시면 그대로 편안하시고요. 요거는 손님 가격대가 좀 있어요. 요건 육만 삼천 원 나가는 겁니다. 국내산 요거 색상은요, 요거하고 검정도 있습니다. 내가 지금 검정은 준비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검정도 있으니까 혹시 필요하시면 연락 주세요. 아시겠죠? 야, 요거 또 국내산 요거 요거는 인견 인견 요루예요. 말하자면 인견을 갖다가 삶아서 모양을 내가지고 이거 다 쪼글쪼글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거 국내산 제품을 이렇게 하기까지는 참 공전이 많이 들어간 겁니다. 아시겠지만 요거, 요 코사지만 해도 요게 보통 있죠? 요게 오천 원 먹은 거예요. 국내산 코사지. 자, 여기 보세요. 진짜 시원하거든요. 안 입은 것 같아요. 색깔대로 준비하시라 그러고 싶어요. 요거가 있고 검정이 있고, 또 요게 지금 뭐 말하자면 이제 이렇게 수박색이 있는데 이런 색깔 청색도 있어요. 그러니까 세 가지 색깔인데 검정과 이거 두 가지 색깔을 제일 많이 팔았습니다. 제가 요것도 있죠, 손님? 싸게 드리겠습니다. 오만 구천 원, 오만 구천 원. 예, 요렇게 사이즈에 대해서 얘기 좀 드릴까요? 요거는 손님 사이즈가요, 아, 팔십팔, 팔십팔, 구십구까지 입으시면은 조금 좀 타이트한 듯 할 것 같아. 뒤에가 이렇게 맞주름이라 해도 또 어느 정도 좀 여유가 있어야지 옷이 딱 끼면 배기 싫으니까 이건 팔십팔까지 입으시라 그러고 예쁘게 한 세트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 여기다 이렇게 바지를 요런 거, 응? 그렇지 않으면 뭐 마바지를 껴셔, 끼셔도 너무 좋죠. 여기다가는 요런 베이지 마바지나, 자, 요렇게 린넨마, 이거 뭐 보이는 듯 안 보이는 듯 하게 요거 새 옷인데도 아주 조촐하다고 보면 되시겠습니다. 가격도 요런 거는요 정말 잘해드리는 거예요. 제가 요 바지도 색깔 네 가지 만 구천 원, 또 요거는 오만 구천 원 알려드렸습니다. 다 요거 다 국내산 제품이에요. 그리고 혹시 조그마하신 분, 혹시 조그마하신 분, 이거 큰 분은 좀 못 입으셔요. 야, 아담 사이즈 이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냥 예쁘게 하나 입으시라고 적은 분을 위해서 내가 준비했습니다. 요거 하얀 색깔도 있고요. 흰색, 초록색, 요거 요렇게 세 가지가 전부예요. 국산이고요. 사이즈 자체를 조그맣게 예쁘게 만들어서 귀염성 있는 거 원하시는 분 무조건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오오육육 입으셔도 맞아요. 네, 가격은 손님 있죠? 우리 많이 못 받습니다. 요즘 싸게 해서 칠만 구천 원.
예, 요거 국내산 자연마. 요거는 지금 현재 진짜 예쁘게 바느질도 너무 잘 나왔어요. 칠만 구천 원. 전번보다 조금 내가 내렸습니다. 왜냐하면 마진폭을 줄이고 손님들한테 좀 많이 더 사시라고 싸게 말씀드렸습니다. 그거 잘 보셔요. 자, 요 브라우스 보시겠습니까? 요거는 지짐이에요. 예. 아주 시원한 마지짐이. 예? 요거 좀 보시면요, 진짜 이뻐. 요렇게. 요건 제가 입으면 이쁘게 맞고요. 저보다 크시면 안 돼요. 요거는 사이즈가, 그러니까 말하자면 팔십팔이 조금 좀 타이트해요. 칠십칠 반 정도까지는 아주 끝내주게 예쁘죠. 첫째는 다른 거보다 이게 시원하니까 청량감 때문에 요건 입으시는 거고요. 몸에 들러붙질 않으세요. 제품이 진짜 깔끔하게 나왔고요. 예쁘십니다. 자, 뒤에도 이렇게 돼 있어요. 샤링을 조롱조롱 잡았기 때문에 여기도 들, 불그러지지 않고, 색깔은 이렇게 두 가지 색깔 다 이쁘거든요. 이렇게 어떠실 것 같으세요, 손님? 요거를 입어서 보여드리면 훨씬 더 이쁘실 텐데 시간 관계상 제가 오늘 입지 않을게요. 너무 이뻐요. 예. <laughs> 요거는 손님 가격 좀 알려드릴까요?
면. 면이고,
요거는 면, 말하자면 면 마라고 해도 되고, 요거 말을 요렇게 아주 얄팍하게 썰어, 저기 저 짜가지고 썰었대 나중에 <laughs> 짜가지고 시원하게 만들었어요. 가격을 손님 제가요, 요거는 싸게 드리려고 맘먹었으니까 삼만 구천 원 드릴게요. 네, 삼만 구천 원. 그리고 이제 우리 집에 지금 요거 어제도 어 참 그거 한번 보여드리겠다.
이거, 이거, 이거 안 해요?
그게 우선이네. 응. 요것도 구구짜리. 구구 입으셔도 충분히 맞으시고요. 소재가 요거는 진짜 시원하고요. 정말 이쁘셔요. 예. 기장도 요건 좀 갸름해요. 힙선을 커버하네요. 요렇게. 예? 소대나시 원피스 같은 거 입고 걸쳐도 좋으시고요. 하나만 입으시면 더욱더 시원하시고. 요 색깔 두 가지, 검정과 흰 거. 이쁘시지 않을까요? 요거 손님 요런 거는요, 있을 때 사셔야 돼요. 이 맛, 리넨 자체가 싸구려하고 조금 달라. 아주 이뻐. 요 밑에도 이렇게 프릴을 달아서 진짜 조롱조롱하게 아주 세련되게 나왔고요. 너무 이쁘신 거예요. 손님들 요런 거 있잖아요. 그냥 빨아서 그냥 건지면 되거든요. 요거 손님들한테 싸게 해서 내가 삼만 삼천 원.
삼만 삼천 원 드리겠습니다. 음, 너무 이쁘다고 좋아하시던데 글쎄 모르겠네요. 그 블라우스는 오늘 못 보여드리겠네. 저거 아이롱을 안 해서. 내가 요거 보여드린다 그랬잖아요. 저거 삼만 삼천 원 드렸고, 요 원피스를 좀 설명할게요. 이게 지금 라지 엑스 투 이렇게 있거든요. 이걸 제가 지금 투 엑스 보여드리는 거예요. 손님들 입으시면은요 정말 이쁘거든요. 요거 사이즈 뚱뚱하신 분 겉에다가 입고 외출하실 때 말하자면 뭐 애경사 다 괜찮으셔요. 너무 이쁘게 나왔습니다. 요 구구 같은 건 사실 잘 안 만들어요. 내가 뭐 특별히 우리 지인한테 부탁해서 큰 거 주문한 거예요. 혹시 필요하신 분 계시면 외출복 이건 꼭 여름에 이런 건 하나 걸치면 엄청 시원하거든요. 요걸 내가 좀 싸게 드릴게. 요런 거 하나 장만하세요. 요거 있죠 손님? 제가 팔만 오천 원씩 받는 거예요. 어제 내가 말씀을 잘못 드려가지고 칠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칠만 구천 원. 그리고 이제 제가 여름이니까 이렇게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거, 속옷도 안 비치는 거, 너무 시원하고 좋은 거거든요. 면 사이즈가 이건 구구까지 입으시면 되게, 되는 거고요. 색상은 이렇게 두 가지. 너무 이쁜 색깔만 남아 있습니다. 예, 요 마, 면이요. 이게 실킷, 실켓 면이라고 합니다. 요 바닥을 보시면은 비침감 없고 힙 튀어나오지 않고요. 보풀하게 안 나는 소재. 진짜 시원하거든요. 손님 요거는 있잖아요. 저희가 싸게 어차피 드릴 거니까 삼만 구천 원. 예, 풋도로 싸구려 그런 게 아니고요. 좀 나은 거예요. 재질도 좋고 품위도 있고 아주 멋진 세련된 옷입니다. 제가 이렇게 막 입으실 수 있는 거 한 가지 선물해 드릴게요. 요거는 손님 면이에요. 저희 거 면. 이 사이즈 좀 한번 구경하시겠어요? 구구짜리 엄마들도 무조건 통과. 너무 시원한 거예요. 진짜 이쁘시거든요. 색상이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음, 요렇게. 집에서 밝은 거 좋아하시는 분은 빨간색도 이게 왜냐면 배색이 이렇게 은은하게 들어갔기 때문에 흉하지 않고요. 굉장히 멋스러우셔요. 요거 손님 있죠? 우리 여기 싸게 드리잖아요. 요거 그냥 있죠. 더 이상 말씀 안 드릴게. 만 구천 원씩만 할게요. 만 구천 원. 많이 팔고 또 다음에 또 오십사 하고 드리려고 그래요. 두 개씩 다 가져가시면 돼. 너무 좋아. 사이즈 큰 거 찾는 분들 아주 very very예요. Very. 자, 여기 이런 것도 있습니다. 요거는 손님 있죠? 좀 멋스러운 언니가 입어야 되죠. 뭐 이렇게 좀 더운데 뭐 일하러 갈 때 입으면 안 되고, 요거는 조금 좀 모양 좀 내고 세련되게 친구들 모임, 여기다 언니 모자 하나 있죠? 이쁜 걸로 하나 쓰시고 가방, 여름 가방 하나 들면 끝이에요. 끝. 끝판. 너무 이쁜 거거든요. 니트가. 요게 자체는 사실 가실가실하면서 이게 원단이 세리사예요. 그래서 보풀하기가 안 나죠. 왜냐하면은 그냥 이런 니트 실로 짠 거 같으면 이게 보풀나고 배기 싫어요. 근데 요거는 그게 아닙니다. 요거하고 색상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음. 자, 너무 이쁘잖아요. 그죠? 요걸로 손님 있죠? 제가 싸게 드리잖아요. 제가 그냥 더 딴 데 같으면 이거 받는 시세가 조금 가까이에요. 원래 비싼 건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요거 있죠? 이만 팔천 원 드릴게요. 줄무늬 후렌치 소매, 완전 소대나시가 아니고 살짝 내려오기 때문에 딱 좋아요. 하나만 입으셔도 이렇게 민구스럽게 파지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거 색깔이 이렇게 두 가지가 다 이쁘게 나왔어요. 음, 너무 이쁘잖아요. 이만 칠천 원 싸게 드립니다.
팔천 원.
어, 이만 팔천 원. 요렇게 싸게 드릴 때는 또 있고 또 있지 않을 것 같은데 임자 있으면 빨리 들어오십시오. 많지는 않습니다. 음, 요거 요렇게 두 가지 삼만 오천 원씩 드릴게요. 삼만 오천 원. 사이즈가 요건 조금 좋아요, 손님. 면이라도 실켓면 좋은 걸로 했고요. 요게 옆라인까지 이렇게 터줘서 세련돼 보이기도 하고 활동적이에요. 그냥 빨아서 그냥 건져 입으시면 되는 거잖아요. 면 실켓 정말 좋은 거예요. 자, 삼만 오천 원. 두 가지 칼라 남았습니다. 많지 않아요. 장수가. 싸게 싸게 드릴게요. 자, 요거를 좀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우리 고객님들 중에 좀 큰 거 입으시는 분 한 분 계신데, 막 이게 지짐입니다. 지짐이 국내산 지짐이. 요 소매도 너무 짧으면 배기 싫어요. 요거 지금 무슨 색인지 아시죠? 수박색, 진 수박색. 단추가 조롱조롱하게 달려가지고 좀 귀엽네요. 여성스럽고. 어, 색깔은 요거 지금 한 가지고요. 사이즈 투 엑스입니다. 투 엑스. 네, 우리 부산에 있는 엄마 한 분 입으시면 정말 좋겠어서 제가 선동, 선별했어요. 요거 아시겠죠? 요렇게 해서 그냥 저렴하게 예쁘게 하나 입으세요. 너무 괜찮은데. 요거는 손님 있죠? 가격대를 얘기 드릴게요. 우리가 여기서 파는 시세대로 하면 오만 오천 원이에요. 요거 오만 이천 원 받겠습니다.
너무 이쁜데. 요 색깔 그린도 진짜 예쁜 그린이에요, 손님. 요렇게. 요렇게 해서 단추를 끼셔도 되는데 그렇게 입으시면 덥잖아요. 그죠? 이렇게 오픈하고 입으세요. 사이즈 구십구. 엄마들 너무 이쁘고요. 편안하게 입으시면 아주 진짜 최고입니다. 네. 요렇게 해서 또 몇 가지 보여드렸고요. 손님들 더 보여드릴 게 이제는 이렇게 많은데, 아유, 그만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 오늘 내가 조금 컨디션이 좀 안 좋거든요. 요렇게 보세요. 요거 보라 색깔은 다 시집 같고요. 초록 색깔. 예, 요거 너무 이쁘잖아요. 요거 내가 손님이 이렇게 싸게 드리는 거는 또 있고 또 있지 않아. 이런 거 있죠. 우리가 이건 아는 분이 지, 지인이 진짜 제품을 한 거예요. 국내산 너무 이쁘고요. 요거를 꼭 그거 하실 때는 물에 담가 놓거나 그러면 안 돼요. 세탁하실 때 주의사항. 마는 절대로 담가 놓으시면 안 돼요. 그때 바로 손빨래 해서 널으셨다가 그냥 손으로 조물조물해서 펴서 입으시면 되는 거예요. 요거는 칠만 구천 원 세일 드리겠습니다. 네, 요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좀 내가 있죠, 조금 좀 몸 감기 기운이 있어서 몸이 안 좋아요. 목소리가 이상하죠? 네, 오늘 요렇게 해서 끝내고요. 내일은 또 성의껏 예쁜 거 많이 들고 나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